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저는 모든 새내기들의 도우미 연두콩입니다. 지난 몇 년간 새내기 가방, 뭐 직장인 가방 이런 걸 추천을 했었는데요. 이번에도 10만원 안쪽으로 굉장히 괜찮은 가방들만 가져와 봤습니다. 그럼 바로 보여드릴게요. <laughs> 첫 번째 가방은요, 이 동그란 가방입니다. 제가 지난번 에코백 하울에서 소개를 드렸죠? 2년 전에 제가 추천을 드렸는데도 불구하고 너무너무 잘 쓰고 있어서 다시 한번 추천을 하고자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렇게 화일차도 다 들어가는 사이즈고요. 안쪽에 이렇게 안주머니와 잠금 장치까지 있고요. 이렇게 공간 3개 정도 있고 여기에 제일 중요한 줄이 있습니다. 줄로 뭐 가방을 좀 더 꽉 점매고 싶을 때 점매시면 되고, 사이즈도 넉넉해서 보부상분들이 들고 다니기도 좋고, 네모네모 가방보다는 조금 유니크한 디자인이라서 딱 새내기분들이나 평소에 직장인분들도 에코백 많이 드시는 분들한테는 이게 딱일 것 같아요. 저 또한 여전히 이거 계속 들고 다니고 있고요. 무엇보다도 이게 어깨끈이 많이 아프지 않더라고요. 안착이 되어 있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많이 흘러내리지 않아서 좋더라고요. 그래서 평소에 유니크하고 좀 보부상이다 하시는 분들은 이 에코백 진짜 진짜 제가 2년 동안 잘 쓰고 있는 백이니까요. 요거 추천해드리고, 딱 디자인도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이렇게 동그라미에 뭐라 뭐라 써있는데 아무튼 예쁘고 편해서 자주 들고 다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요즘에 인기가 많은 백이라고 해가지고 연두부들한테 듣고 구입한 스탠드 오일 가방입니다. 이게 가방 같은 경우에는 각이 잡혀있죠, 예쁘게. 컬러도 검정색은 좀 심심할 것 같아서 이런 사이즈의 가방도 한번 가져와 봤어요. 이렇게 딱 잠글 수도 있고, 이 스탠드 오일은 약간 이런 각진 느낌이 되게 이쁘더라고요. 각 잡혀있는. 이런 거 들어갈라나? 어머, 맥북 들어간다. 여러분, 맥북 13인치 넉넉하게 들어가는데요? 이게 물론 조금 삐져나오는데 티 별로 안 나는데? 와, 대박. 이거 은근히 많이 들어가네요? 그래서 이것도 되게 예뻐서 컬러를 일부러 레드 브라운 계열로 구입을 해봤어요. 좀 질리지 않고 오래오래 멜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 가방은요, 러브 피스 가방입니다. 너무 귀엽죠? 무신사에서 구입을 했는데 나는 솔직하게 얘기해서 소심한 관종, 그러니까 나를 조금 알아봐줬으면 좋겠는 거야. 근데 가방까지 또 심심한 걸 매면은 날 안 봐주겠지? 여기서 살짝 날 봤으면 좋겠다. 러브 피스 막 써있는데 님들 나 평화주의자임 약간 이렇게 티를 낼 수도 있고요. 이것도 사이즈가 굉장히 넉넉하더라고요. 이전에 스탠드 오일 가방은 직장인분들한테 어울리고, 요거는 맥북 13인치도 들어가는 크기여가지고 요건 진짜 딱 대학생들한테 너무 어울린다, 그죠? 안녕, 나 평화주의자상. 약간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아닌가?
아, 이거는 여러분 그냥 개인적으로 저처럼 동물 좋아하는 친구들한테 추천을 <laughs> 해주고 싶어요. 조금 더 튀고 싶다. 직장에서 학교에서 조금 더 나를 봐줬으면 좋겠고, 근데 나는 어쩔 줄 몰라. 근데 난 좀 튀고 싶어. 그러면은 요런 거 있잖아. 나는 강아지를 좋아한다. 어? <laughs> 누가 봐도 강사모. 어떠세요, 이 백? 왜요? 제가 강사모 회장 연두콩으로 보이시나요? 안녕하세요 선배님. 2학번 조연우라고 합니다. 어? 너 강아지 좋아하니? 강아지 키우니? 이걸로 친해질 수가 있겠죠. 아, 네네. 아, 니네 집 강아지야? 그것이 아니오라 그냥 제가 강아지를 좋아해서 이런 거 아닌가? 요즘에 난 뭐 어떻게 나는 학교에서도 아싸였어서 사실 이렇게 잘 모르겠네. 아무튼 이런 가방도 있어요, 저는. 약간 인프피들을 위한 가방 아닌가? 좀 숨겨진 감정을 위한 가방 아닌가? 그런 느낌이죠? 제가 일부러 맥북 13인치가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가방들을 준비를 해서 미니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미니도 준비를 했어요. 이것도 구독자분이 추천해주신 돈키라는 쇼핑몰 백인데요. 근데 가격대가 3만원대예요. 너무나 예쁜 동글동글한 백인데 3만원대라는 것에 놀랐고 자석으로 되어 있고 안쪽에 이렇게 안주머니 그리고 넉넉한 사이즈. 의외로 넉넉합니다. 의외로. 이거는 좀 뭔가 직장인 분들 중이나 학생들 중에 미니백을 원하시는 분들 있다면 너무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이게 진짜 데일리로 매기 좋은 브라운 미니백 아닙니까, 여러분? 요거 너무 귀엽죠? 그 다음에는 요것도 제가 돈키에서 구매를 했어요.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에 예쁜 디자인이 돈키라는 브랜드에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 사이즈 보세요. 숄더지만 약간 트렌디하고 컬러는 제가 이걸 골랐는데 검정색도 있으니까 하얀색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다른 색을 고르셔도 될 것 같아요. 자석으로 되어 있고 열어 제끼면은 이 안쪽에 수납 공간 따로 있고요. 안쪽이 되게 넓어요. 이것도 맥북이 들어가나 한번 볼게요. 어? 들어가는데? 오! 어머! 여러분 넉넉하게 이쁘게 들어가. 심지어 딱 안착이 됐어요. 안착이. 튀어나올 줄 알았는데 안정스럽게 안착이 되었다. 제가 봤을 때 이거는 트렌디한 숄더인데 굉장히 굉장히 딱 사이즈가 희귀한 숄더이다. 왜냐하면 요즘 나온 숄더들 대부분 작거든요. 근데 이거는 특이하게도 이쁘죠? 그죠? 그래서 컬러가 굉장히 많이 나와 있으니까 요거는 가격대도 한 4, 5만 원 했던가? 보고 고르셔도 될 것 같아요. 질도 굉장히 좋고 가죽도 약간 말랑말랑하니 좋은데요? 네, 이렇게 해서 새내기 직장인 분들을 위한 가방들을 가져와 봤는데요. 암튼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리고요. 그럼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